최근 논란의 중심에 있는 의과대학 증원과 관련하여 정부와 의사들 간의 강대강대치가 일주일 넘게 지속되며 긴장이 멈추지 않고 있는 가운데 과거 인기리에 방영됐던 드라마 속 대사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대통령실 대변인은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의대 정원을 두고 의사들이 환자 목숨을 볼모로 집단 사직서를 내는 경우는 없다라고 비판하며 대화의 문은 열어놓되 이천 명이라는 숫자는 타협의 대상이 될 수 없다라는 점도 다시 한번 분명히 못 박았습니다. 의료개혁 사 대 패키지와 같은 구체적 정책 부분은 협상의 대상이 될 수 있어도 의대 증원 숫자는 절대 건드릴 수 없다라는 방침을 의사협회 측에 전달했는데요. 지금까지 스물여덟 차례에 걸쳐 의사협회와 이어진 논의 과정에서 의사 측에 원하는 정원을 말해달라고 했지만 여지껏 별다른 반응이 없다가 이제 와서 극단적인 반발을 하는 건 절대 받아들일 수 없으며 국민의 생명을 볼모로 하는 집단행동은 엄단하겠다는 방침도 재차 확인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행정안전부는 지금 상황의 엄중함을 직시하고 마지막으로 호소한다. 이십구일까지 여러분들이 떠났던 병원으로 돌아온다면 지나간 책임을 묻지 않겠다. 전공의 집단행동으로 인해 의료 현장이 혼란이 가중되면서 환자분들의 생명과 건강에 대한 위협이 현실화되고 있다. 응급의료 현장에서는 자칫하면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 더 나은 대한민국 의료체계의 미래를 위해 젊은 의사 여러분께서 올바른 판단과 선택을 해주실 거라 믿는다라며 집단행동을 멈추고 복귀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정부의 의대 증원 계획에 대한 결사 반대를 주장하며 의사들과 수련생 및 의과대 학생들은 현재 실질적인 파업을 감행했습니다. 십구 년간 고정되었던 의대 정원을 풀고 이천오 년부터 이천 명 증원하기로 결정한 이번 계획에 대하여 의료계의 입장은 이미 충분한 현재의 의사수, 진료비 폭증 우려, 지방의료 활성화 불가, 의료개혁 부실화 등의 이유를 내세워 반대를 주장하고 있지만 현재 국민들의 지지를 얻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주장들에 대하여 일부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하는 사람들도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국민들은 의사들이 내세우는 이유에 대하여 의사들의 밥그릇 챙기기, 기득권 유지라는 지적이 높은 상황입니다. 실제로 오이시디 주요국들과의 비교에서도 한국은 현재의 낮은 의사 수와 국민 일 인당 연간 의사 대면 진료 건수에서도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병원을 방문할 때 최소 한두 시간을 기다렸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진료에서는 적은 의사 수로 인해 시간이 부족해 결국 한두 차례 문답에서 진료가 끝나게 돼 당황스러움과 답답함을 호소하는 경우가 적지 않은 것이 현실이기도 하지만 현재 국민들의 선택의 폭은 상당히 제한되어 있을 뿐입니다. 한편 현재의 의사 파업과 관련하여 지난 이천십팔 년 방영된 제이티비씨 드라마 라이프에서 조승우가 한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극중 대학병원의 사장으로 부임한 구승효 역할을 한 배우 조승우는 강당에서 의사들과 논쟁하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당시 장면에서 구승효가 지방의료원 활성화를 명분으로 일부 과를 지방으로 옮기려 하자 의사들이 집단행동에 나서려 했습니다.
구승효가 의료진들이 모인 강당에서 아이고 많이들 모이셨네. 그럼 지금 환자들은 누가라고 묻자 의사들은 필수 인원 남겨뒀다라고 대답했고, 또한 구승효가 강원도에서 아이를 낳으면 중국에서보다 산모가 더 많이 죽는다는 기사 사실입니까? 라고 묻자 이에 대해 산부인과 과장은 사실이고 저희도 매우 안타깝지만 이 세상 모든 의료 문제를 우리 손으로 풀 수 없는 거 아니냐. 사장님이 본질을 호도하고 있다. 갑자기 사장님더러 지방을 가라고 하면 갈 거냐라고 따졌고, 이에 구승효는 나라면 남들이 뭐라고 하기 전에 간다. 수도권이 아니라는 이유로 서울에 두 배가 넘는 엄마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의사면서 왜 안 가냐. 만약 일반 회사라면 일부 사업팀을 지방으로 이전한다는 말에 벌써 지방 가서 자기 살 집을 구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자 의사들이 우리가 일반 회사원하고 같냐라고 되물었고, 이에 구승효는 그러면 뭐가 그렇게 다르냐라며 답답함을 드러냈는데요. 해당 장면은 결국 드라마 속의 한 부분이고 또한 극중 배우들의 대사가 현재의 사태를 전부 포괄한다고는 할 수 없지만 최근 해당 영상이 네티즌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현 시점에 의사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영상 일 위, 우리 사회에 시사하는 바가 큰 작품이다라는 등의 댓글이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보자면 마냥 간과할 수만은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의사들 역시 자신들의 행동에 대한 명분이 있을 것이고 그들의 정당성을 위해 행동한 것이겠지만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외치며 의사라는 직업을 택한 그들이 환자를 버려두고 집단 행동을 한 것에 대해서는 분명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과연 현재 얼마나 많은 의사들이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아직도 가슴속에 기억하고 있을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묻고 싶다는 말을 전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